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좀 삼성전자가 오래간만에 좀 힘을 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에 대한 믿음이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무럭무럭 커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는 기업에 여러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사실 뭐 여러분 삼성전자 너무 안 좋은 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죠. 물론 3개월 가까이 횡보를 하고 지지부진하니까 별의별 얘기가 다 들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만큼 여러분이 장기 투자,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 두려우면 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절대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자, 거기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심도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 여러 언론 보도, 사실상 최근에 안 좋으니까 삼성전자와 관련된 그런 우리 주린이 분들이나 우리 구독자분들 삼성전자와 관련된 여러 정보들이 넘쳐 흐릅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물론 총수 부재, 삼성의 딜레마에 빠졌다. 가장 악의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하고 중국 한가운데에서 안 그래도 미국 중국이 지금 반도체 자립을 하는데 뭐 우리 정부에 대한 그러한 비판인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샌드위치에 놓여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에 대한 두려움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뭐 하물며 뭐 미로에 빠진 K 반도체 컨트롤 타워가 보이지 않는다. 이거 역시 여러분 또 안 좋은 긍정적인 얘기는 최근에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패권 탈환, 미국, 기술 굴기, 중국 사이에서 물론 전략 부재, 한국 반도체라면 물론 삼성전자가 또 떠오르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 결국에는 손절을 하든지 익절을 하든지 장기 투자 물 건너가죠. 자, 그 와중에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최근에 미중 패권 다툼, 너무나도 이 강대국 사이에서 이 반도체에 대해서 물론 삼성전자가 혹시나 피해를 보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도 너무 많이 합니다. 자, 글로벌 반도체 생산에서 각국의 비중 추이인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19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물론 미국, 일본, 유럽이 거의 뭐 동무대였습니다. 겨우 대만, 한국, 이제 깔짝깔짝 하면서 시작 단계였죠. 물론 그 여세를 몰아서 2020년도, 물론 지금 현재 보면 여러분 대만, 그리고 그 다음은 한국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2030년 향후 반도체 굴기로서 독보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것 같은 이러한 그래프가 보이죠. 미국에서 이걸 반도체 패권으로서 어느 정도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싹을 잘려버리려고 중국이 더 이상 2030년 이 그래프를 보면 아시겠지만 올라가지 못하게끔 아예 반도체와 관련된 싹을 자르기 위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미국 바이든 정부 트럼프에 이어서 한참 진행되고 있죠. 그 와중에 삼성전자 물론 한 가운데 끼어서 혹시 새우등 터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 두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삼성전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물론 메모리에 국한되어 있다. 메모리 여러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합치면 D램만 하더라도 70%가 넘고 낸드만 하더라도 50%가 넘습니다. 독보적인 1위, 그 1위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여러분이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는 이유 자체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 중국 이 반도체 패권, 그리고 미국이 중국으로 가는 반도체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게 참 복잡한 게 미국이 중국으로 가는 이 반도체를 예를 극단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예 차단을 해버린다. 그러면 중국에는 IT 기업, 이 전자 관련해서 이 가전 엄청난 반도체 소비국입니다. 만약에 미국이 그러한 제재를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자, 중국 IT 기업 대부분 문을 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계 시총 1위 그 애플이죠. 바로 애플의 주가는 폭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중국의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세계 최대 스마트폰 AP칩 공급업체인 미국 퀄컴이죠. 물론 주가 폭락합니다. 어떻게 보면 반도체 때문에 엄청난 혼란이 올 수밖에 없죠. 역시 미국으로서도 그렇게 바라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서서히 미국의 반도체 자립, 그러한 걸 지금 어느 정도 구축하기 위해서 바이든이 오늘 언론을 통해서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도배가 됐죠.
자, 물론 파운드리 여기에 대한 구상이 아마 더 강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삼성전자가 그나마 이 메모리에서 굴지의 1위를 하고 있다는 게 왜 괜찮냐, 왜 안심해도 되냐? 저는 안심이라고 말을 던지고 싶습니다. 왜냐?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미국, 여러분 쿼드 동맹이라 들어보셨습니까? 사실상 이 쿼드 동맹, 여러분 이 미국, 중국이 사실상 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쿼드 동맹 플러스 여기에 가입을 하느냐 마느냐, 나름 논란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정치적인 그런 이념적인 그런 걸 떠나서 사실상 중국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썩 이 쿼드 동맹에 대해서 그렇게 좋아하지 않죠. 한국이 만약에 미국의 쿼드 동맹 어느 정도 우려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 반도체 동맹 가장 중요하겠죠. 미국으로서는. 이 동맹에 참여를 하면 어떻게 보면 중국의 보복을 당할 건 아니냐, 이란 두려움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우려하는 목소리는 높지만 물론 이 양대 강대국 사이에 낀 대한민국, 물론 조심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두려워할 일도 맞죠, 분명히. 오히려 미국하고 중국 이 반도체 전쟁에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국익, 이걸 창출하는 분명히 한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압박, 이 중심에 분명히 반도체가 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이 반도체하고 배터리, 희토류, 이 제약산업하고 중국을 압박하는 동맹 전략을 어떻게 보면 제안을 한 건데, 미국이 그 백악관에서 인텔하고 구글, 삼성, TSMC 오늘 화상회의를 열었죠. 그리고 반도체 공급망하고 수급 문제 이런 전략회의를 했는데 사실상 무언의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건 뭐냐? 자국에 투자를 해라. 이러한 압박인데, 일단 이게 어떻게 보면 분수령이 될 것 같은데, 지난 4월 3일에도 한국하고 중국 외교장관 회의가 있었습니다. 외교 좀 의외였는데 이 왕이 외교부 장관 아시죠? 통통하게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뜬금없이 외교부 장관이 상무부 장관이나 이 정보통신부 장관이 해야 할 그런 말을 했는데 느닷없이 물론 5G 그리고 빅데이터, AI, 이 반도체 그리고 신에너지 산업과 관련된 한국, 중국 간의 이 높은 수준의 협력을 들고 나왔습니다. 물론 미국의 이 기술 봉쇄, 이 봉착한 중국이 첨단 산업 분야에서 어떻게 보면 한국에 도움을 요청한, 어떻게 보면 러브콜, 참 알 수가 없죠. 일단 기술이 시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뭐냐? 그 좋은 사례가 일본의 경제 보복이었죠. 한때 대한민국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이 일본이 대한민국의 가장 예민한 이 반도체 수출의 25%에 달하는 이 반도체를 걸고 넘어졌죠. 정신이 나갔죠. 왜? 이 반도체하고 LCD 분야의 이 소재, 부품, 장비 이걸 무기로 해서 한국에 막 대들었습니다. 너희들 한번 죽어봐라. 너희들은 끝이다. 이러한 개념으로 우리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이 반도체와 관련된 이걸 건들기 시작했죠. 어떻게 보면 보복카드인데 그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한국의 핵심 수출 소재는 반도체입니다. 우리나라의 25% 해당하는데 철저하게 일본 애들은 분석을 해봤겠죠. 핵심 부품만을 골라서 꼭 집어서 수출을 사실상 막아버렸습니다. 너희들 한번 엿대봐라 이렇게 하면서, 즉 반도체를 더 이상 너희들은 만들지 못하게 만들어버리겠다. 오판이죠. 메모리 시장 70%를 장악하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얼토당토 않은 어중간한 짓거리를 해버린 거죠. 아마 후세에 엄청난 오판이었다는 게 역사적으로 남을 겁니다. 자, 한국 정부 직접 나서서 징용 문제에 대한 머리를 일본에 숙이면서 사과를 할 줄 알았겠죠. 자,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분주했습니다. 자, 결국에는 한반도의 반도체 수출이 지장이 생길 경우에 한국 경제가 어떻게 보면 맛이 갈 정도로 상당한 위기에 봉착한 것처럼 느껴질 줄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일본 오판이었다는 게 지금은 증명이 됐죠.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 70%를 장악하고 있는 대단한 겁니다. 이 70%라는 건 여러분, 삼성전자가 메모리 치중이 돼 있다. 물론 파운드리 여러분 지금 2위만 하는 것도 대단한 겁니다. 하지만 이 독보적인 메모리 반도체에서 대한민국 삼성과 하이닉스가 70%를 장악하고 있다는 건 어느 강대국이 얘기를 하더라도 이 반도체 시장 장악력으로 절대 무시를 못합니다. 자, 지금 미국, 중국 기술 전쟁 와중에 미국하고 중국이 주변국에 상당히 큰 소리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 중국 모두 이 반도체 산업에서 결정적인 약점이 하나 있죠. 미국은 사실상 기술 대국입니다. 하지만 생산과 시장이 없고 중국은 시장은 엄청난 인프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반도체에 대한 기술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뭐 미국이 태클을 걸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기술은 점점 더 뒤로 물러나겠지만 미국, 중국 이 반도체 전쟁에서 사실상 삼성전자, 어떻게 보면 SK하이닉스 꽃놀이패를 진 대한민국입니다. 미국, 중국 이 동맹 협력 압박에 사실상 삼성전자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외교적인 거와 국익적인 거 삼성전자로서도 엄청나게 견줘보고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 구독자분들, 삼성전자 주주분들이 두려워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죠. 한국의 메모리 시장, 세계 시장 점유율 70%, 물론 CPU 시장에서 독보적인 인텔, 이 점유율은 80%대입니다. 여기는 좀 못 미치는 수준이지만 이 독보적인 독점력은 가히 무시를 못하는 거죠. 한국의 많은 언론들, 그리고 한국 반도체를 비판하는 언론들 많습니다. 그리고 메모리에 너무 집중되어 있다. 문제다. 집중과 편중이 한국의 경쟁력이 상실하고 있다. 그러한 여러 악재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독점이라는 건 비판할 문제만은 아닙니다. 이 반도체 세계에서는 사실상 독보적인 게 가장 강한 힘입니다. 이 네덜란드의 작은 기업 ASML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EUV, 한국의 삼성, 그리고 대만의 TSMC, 물론 미국의 인텔, 뭐 중국의 SMIC 모두 다 고개를 숙였죠. 세계에서 유일하게 ASML에서 EUV 장비를 만들어냅니다. 그만큼 을 중에 슈퍼 을이죠. 반도체 초미세 가공의 필수인 이 노광기 기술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시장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한국의 메모리 반도체 어떻게 보면 비슷한 상황일지도 모르죠. 미국하고 중국 이 전쟁에서 한국의 이 최종 병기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전쟁, 물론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저도 마찬가지고 이런 언론 보도 계속 듣다 보면 감정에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기도 모르게 손절하게 되죠. 그리고 익절하게 됩니다. 자, 나는 이제 반도체에서 영영 떠나서 이제 다른 경기 민감주로 이제 옮겨 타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한 이유가 이 반도체에 대한 독점력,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냉정하게 우리의 어떻게 보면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삼성, 이 독보적인 기술이 계속해서 유지 발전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합니다. 반도체 업계, 한편으로 지속적으로 애로사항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인재나 인프라, 세제 지원, 이건 반드시 우리 정부에서 도와줘야 됩니다. 지금 미국하고 중국, 얘네들은 자금이나 세제, 인프라, 파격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반도체 편향된 특혜를 줄 수 있다는 이러한 오해도 살 수 있겠지만 여러분, 특혜가 아닙니다. 안보와 관련돼 있고 국가의 전략산업입니다.
미국, 중국, G2, 이 거대한 강대국들이 이 반도체 패권을 위해서 이렇게 지지고 볶고 싸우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자, 좋은 소식도 있었죠. 오늘자인데 정부가 대한민국 반도체 전략 곧 마련해서 발표 예정이랍니다. 자, 좋은 내용, 그리고 인재, 인프라, 거기와 관련돼서 좋은 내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우리도 모두 구독자로서 여러분, 그리고 주주로서 이러한 대한민국 정부에서 반도체 전략을 어느 정도 세우고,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거기에 딸린 소재 부품 장비업체, 가히 엄청나게 중소기업도 많습니다. 거기 딸린 인력, 그만큼 국가의 안보와 관련된 향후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죠. 이런 걸 어느 정도 전략을 마련해서 곧 조만간에 발표한다니까 한번 우리도 기대를 해봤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 오늘은 그래도 삼성전자 어느 정도 오른 날이죠. 느낌이 좋습니다. 향후 지금 환율 문제나 금리, 그리고 미국의 상당히 경제적인 그러한 긍정적인 모멘텀도 계속 나타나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우량주인 삼성전자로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모여들 수밖에 없겠죠. 자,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시고 상당히 지금 반도체 패권에서는 삼성전자가 상당히 초격차 기술로서 메모리의 부동의 1위이기 때문에 그만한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여러분 내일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